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렙타일킹 아시타카입니다. 자, 여러분은 지금 Dwelling Rat Snake의 먹이 먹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. 역시나 저는 지금 뱀 앞에 꼼짝도 안 하고 서 있고요. 먹던 먹이를 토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극도로 조심해야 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. 지금 먹는 먹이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는 그런 조그만한 쥐가 아니고요. 사람 손바닥 그 이상으로 크는 rat이라는 큰 쥐입니다. 그 rat 중에서도 대 사이즈예요. 대 사이즈. 지금 보시는 뱀은 Thailand Cave Dwelling Beauty Rat Snake고요. 입을 털 수가 없어요. 극도로 조심해야 됩니다. 뱀은 직접적으로 삼킬 수가 없기 때문에 저렇게 근육을 이용해 먹이를 물리적으로 내려보냅니다. 먹이 줄 때는 rack 사육장을 이용하는 게 참 편해요. 사육장 안에서 뱀을 꺼내 먹이와 함께 넣어두면 알아서 처먹습니다. 거의 다 먹어가네요. 대퇴부 쪽만 남았죠. 거의 다 삼켜갑니다. 참 생긴 건 여성스럽고 우아하고 아리아리하게 생겼는데 맞죠? Rat이나 처먹다니. Rat snake. 저 아시타카가 참으로 좋아하는 Colubridae과의 뱀 속종 하나입니다. 다 먹었네요. 빨리 끝내자. 발 아프다. 이상 Thailand Cave Dwelling Beauty Rat Snake의 rat 먹는 모습 촬영한 렙타일킹의 아시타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